사도행전 15장. 유대에서 내려온 일부 제자들이 형제들을 가르치며 말하기를,
모세의 관습대로 할례를 하지 않으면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바울과 바나바는 이 제자들과 불화가 커져 논쟁을 하였고, 그들 중 일부가 바울과 바나바와 함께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과 장로들에게 가서 함께 이 문제에 관하여 결론을 내리기로 하였다. 그래서 안디옥 교회의 전송을 받으며 그들은 출발하였다. 그들이 베니게와 사마리아를 지나면서 이방인이 어떻게 개종하게 되었는지 그곳 형제들에게 설명하자 모두 기뻐하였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도착하자 교회와 사도들과 장로들이 그들을 환영하였으며 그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통해 행하신 모든 일들을 보고하였다. 그때 바리새인 계파에 속하는 일부 믿는 제자들이 일어나 말하기를,
그들은 할례를 받아야 하며 모세의 율법도 지키도록 명령해야 합니다.
이제 사도들과 장로들이 함께 모여 이 문제를 숙고하였다. 많은 논란이 있은 후 베드로가 일어나 그들에게 말하였다.
친구여, 형제들이여, 상당히 오래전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시어 여러분이 알다시피 이방인들이 내 입을 통해 복음의 말씀을 듣고 믿게 되었습니다. 마음을 읽고 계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신 방식 그대로 그들에게도 성령을 주심으로 그들을 인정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이방인들을 구분하지 않으셨으며 믿음을 통해 그들의 마음을 정결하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왜 지금 여러분은 우리의 조상이나 우리가 감당할 수 없었던 그 멍에를 제자들의 목에 걸어 하나님을 시험하려고 합니까? 그들이 구원받았던 방식 그대로 우리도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구원받게 됨을 믿습니다.
그러자 모든 사람들이 침묵을 지키며 하나님께서 그들을 통해 얼마나 많은 기적과 이적을 이방인들에게 행하셨는지를 설명하는 바나바와 바울의 간증을 경청하였다. 사람들이 침묵을 지키자 야고보가 답하며 말하였다.
친구여, 형제들이여, 제 말을 들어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처음에 어떻게 이방인들에게 임재하셨고 그 이방인들 중 하나님의 백성을 어떻게 택하시고 인도하셨는지를 시몬이 보고하였습니다. 또한 시몬의 보고와 대언자의 대언은 일치합니다. 그 대언은 다음과 같습니다.
그 일이 일어난 후 내가 돌아와 무너진 다윗의 성막을 다시 지을 것이다. 내가 그 성막의 붕괴된 부분을 증축하여 다시 세울 것이다. 그리하여 나머지 모든 인류가 주를 찾도록 하겠으며 내 이름을 부르는 모든 이방인들도 주를 찾게 될 것이다. 이 모든 일을 행하시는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들을 하실 것을 태초 이전부터 하나님께서는 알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선 이방인들과 굳이 문제를 만들 필요가 없다고 나는 판단합니다. 우리는 단지 그들이 우상으로 인해 부정해지는 것과 성적 문란함과 목을 메어 죽이는 행위와 피를 멀리할 것을 규정하는 서신을 그들에게 보내야 한다고 나는 생각합니다. 모세의 글도 오랜 기간 동안 모든 성읍에서 선포되었으며 안식일마다 회당에서 모세의 글을 낭독하였기 때문입니다.
이에 교회 전체와 사도들과 장로들 모두가 흔쾌히 바울 및 바나바와 함께 안디옥으로 파송될 사람들을 선정하였는데 바사바라는 이름을 가진 유다와 형제들을 지도하는 실라가 선택되었다. 그들이 직접 작성한 서신은 다음과 같다.
사도들과 장로들과 형제들이 안디옥과 시리아와 길리기아에 있는 이방인 형제들에게 이 서신을 보냅니다. 안녕하십니까? 우리가 파송한 사람들 중 일부가 여러분은 할례를 받아야 하며 율법도 지켜야 합니다 라고 말하여 여러분들에게 논쟁과 문제를 일으키고 여러분의 영을 어지럽혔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사람들에게 그런 명령을 하지 않았습니다. 한 마음으로 일치단결하는 것이 좋을 것으로 사료되어 우리가 사람을 선정하여 사랑하는 바나바와 바울과 함께 여러분에게 파송합니다. 이분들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해 생명의 위험을 각오한 분들입니다. 이에 우리는 서신과 함께 유다와 실라를 보내어 그들의 입으로 직접 보고드릴 것입니다. 성령님과 우리가 보기에 여러분이 꼭 필요로 하는 것들 이외에 여러분에게 다른 부담을 추가로 주는 것은 좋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이 필히 지켜야 할 것들은 우상에게 바친 음식과 피와 목을 메어 동물을 죽이는 것과 성적 문란함을 멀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이 명령을 지키면 모든 일들이 잘 될 것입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그들은 그렇게 출발하여 안디옥에 도착한 후 사람들이 모두 모인 자리에서 서신을 전달하였다. 그들이 서신을 읽자 안디옥 사람들은 그 격려의 편지를 기쁨으로 받아들였다. 이제 유다와 실라도 대언자가 되어 많은 말씀으로 형제들을 권면하고 강건하게 하였다.
그들은 그곳에 한동안 머무른 후 형제들의 환영을 받으며 사도들에게로 돌아왔다. 그러나 실라는 그곳에 남아있는 것이 좋아 보였다. 바울과 바나바도 안디옥에 남아 다른 사람들과 함께 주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선포하였다. 며칠 후 바울이 바나바에게 말하였다.
이제 우리가 그동안 주님의 말씀을 선포하였던 도시들을 두루 돌아다니며 형제들을 만나 그들이 어떻게 하고 있는지 알아봅시다.
그러자 바나바는 마가라 부르는 요한을 데리고 가기로 작정하였다. 그러나 마가는 밤빌리아에서 그들과 헤어졌고 더 이상 사역을 같이 하지 않았으므로 바울은 마가를 데리고 가는 것을 반대하였다. 그들이 이 일로 날카롭게 대립하여 헤어지게 되었으므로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키프로스로 배를 타고 떠났다. 그러자 바울은 실라와 함께 떠났으며 형제들은 그들을 하나님의 은혜에 맡겼다. 바울 일행은 시리아와 길리기아를 두루 돌아다니며 교회들을 강건하게 하였다. 사도행전 16장. 그 무렵 바울이 더베와 루스드라에 와서 보니 그곳에 한 제자가 있었는데 그의 이름은 디모데이고 믿음을 가지고 있는 한 유대인의 아들이며 그의 아버지는 그리스인이었다. 디모데는 루스드라와 이고니움에 있는 형제들로부터 좋은 평판을 받고 있었다. 바울은 디모데가 동행을 자청하였기에 그 지역에 사는 유대인들을 의식하여 그를 데리고 가서 할례를 시켰다. 그 유대인들은 디모데의 아버지가 그리스인임을 알고 있었다. 바울과 디모데는 여러 도시를 두루 돌아다니며 예루살렘에 있는 사도들과 장로들이 정하여 놓은 강령들을 지키도록 사람들에게 전하였다. 그렇게 교회들은 믿음으로 강건해지고 그 수도 매일 증가하였다. 바울과 디모데가 브루기아와 갈라디아 지역을 두루 돌아다니던 무렵 성령님께서 그들이 아시아에서 말씀 선포하는 것을 막으셨다. 그들이 무시아에 도착한 후 비두니아로 가고자 하였으나 성령님께서 허락하지 않으셨다. 그래서 무시아를 통과한 후 드로아로 내려왔다. 그러자 밤에 바울에게 환상이 나타났는데 한 마케도니아 사람이 서서 그들에게 간청하며 말하기를,
마케도니아로 와서 우리를 도와주세요.
바울은 그 환상을 본 후 주님께서 마케도니아 사람들에게 복음을 선포하도록 부르시는 것이라 간주하고 즉시 마케도니아로 가고자 하였다. 그래서 우리는 드로아에서 배를 타고 떠나 직선 코스로 사모드라게로 항해한 후 그 다음날 네아폴리스에 도착하였다. 그리고 그곳에서 빌립보로 갔다. 빌립보는 로마의 식민지로서 마케도니아 내 그 지역에서 가장 중요한 도시이다.
우리는 빌립보에서 며칠 머물렀다. 안식일에 우리는 도심을 벗어나 강가로 나갔는데 사람들이 주로 그곳에서 기도하고 있었다. 우리는 그곳에서 만난 여인들과 앉아서 대화를 나누고 있었다. 그때 루디아라는 이름을 가진 한 여인이 우리의 말을 듣고 있었다. 그 여인은 두아디라 도시 출신으로 자주색 천을 파는 사람이며 하나님을 경배하는 여인이었다. 주님께서 그 여인의 마음을 열어 바울이 하는 말을 경청하게 하셨다. 그 여인과 가족들이 세례를 받은 후 그녀는 우리에게 간청하며 말하기를.
만약 당신들이 내가 주님께 신실한 사람이라 생각한다면 제 집으로 가서 지냅시다.
그렇게 그녀는 우리를 설득하였다. 그 무렵 우리가 기도하러 가는 중에 한 노예 소녀를 만났는데 그녀는 점보는 귀신에 홀려 있어 점을 쳐주고 돈을 받았으므로 그녀의 주인은 많은 이익을 챙기고 있었다. 그 소녀가 바울과 우리를 뒤따라오며 큰 소리로 말하기를.
이 사람들은 가장 높으신 분의 종들이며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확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녀가 며칠 동안 계속 그렇게 말하므로 짜증이 많이 난 바울이 돌아서서 그 귀신에게 말하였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녀에게서 나와라.
그 순간 그 귀신이 나왔다. 그러자 더 이상 이익을 챙길 수 없게 된 그녀의 주인이 바울과 실라를 붙잡아 상가에 있는 관할 당국으로 끌고 갔다. 치안 판사에게 끌고 가서 말하기를.
이 사람들은 유대인인데 우리 도시를 매우 어지럽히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로마 법에 맞지 않는 관습을 우리 로마인에게 받아들이고 지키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러자 군중들이 함께 일어나 바울과 실라에게 반감을 표시하므로 치안 판사는 바울과 실라의 옷을 찢고 태형을 가하라고 명하였다. 그들은 바울과 실라에게 태형을 가한 후 옥에 가두고 교도관에게 감시할 것을 명하였다. 명령을 받은 교도관은 바울과 실라를 안쪽에 있는 감방에 가두고 그들의 발을 고정쇠로 단단히 묶었다. 자정 무렵 바울과 실라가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고 찬양을 하였으며 다른 죄수들은 그 찬양을 듣고 있었는데 갑자기 큰 지진이 일어나 교도소 건물의 지반이 흔들렸고 그 순간 모든 문들이 열리고 죄수들을 묶고 있는 쇠사슬도 전부 풀렸다. 잠에서 깨어난 교도관은 교도소 문이 모두 열려있는 것을 보고 죄수들이 모두 도망갔을 것으로 예단하고 자살하려고 칼을 뽑았다. 그러자 바울이 큰 소리로 부르며 말하기를.
자해하지 마시오. 우리 모두 여기에 그대로 있습니다.
그러자 교도관은 등불을 달라고 한 후 뛰어들어와 바울과 실라 앞에 떨면서 엎드렸다. 교도관이 바울과 실라를 데리고 나오면서 말하기를.
선생님, 구원을 받으려면 제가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러자 바울과 실라가 말하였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십시오. 그러면 당신과 당신 가족이 구원을 받을 것입니다. 그 후 바울과 실라는 주님의 말씀을 교도관과 그 집에 있던 모든 사람들에게 선포하였다. 교도관은 즉각 바울과 실라를 데리고 가서 채찍 자국을 씻어주었으며 그 후 교도관과 그의 가족들이 세례를 받았다. 교도관은 바울과 실라를 그의 집으로 모시고 가서 식사를 대접하였다. 가족 모두와 함께 하나님을 믿게 되어 그는 매우 기뻤다. 아침이 되자 판사가 직원을 보내어 말하기를,
그 사람들을 석방하시오.
하였다. 그래서 교도관은 바울에게 이 말을 전하며 말하였다.
판사가 당신들을 석방시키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니 이제 떠나세요. 평안히 가십시오.
그러자 바울이 그들에게 말하였다.
그들은 유죄 선고도 받지 않은 우리 로마인에게 공개적으로 태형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와서 우리를 은밀하게 풀어주려고 합니까? 절대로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그들이 직접 와서 우리를 데리고 나가라고 하십시오.
법원 직원들이 판사에게 이 말을 전하였고 그들은 바울과 실라가 로마인이라는 말을 듣고 두려워하였다. 그래서 그들이 와서 간청하며 바울과 실라를 데리고 나와 그 도시를 떠날 것을 요청하였다. 바울과 실라는 그렇게 감옥에서 나와 루디아의 집으로 들어가서 형제들을 만나고 그들을 격려한 후 길을 떠났다. 사도행전 17장. 이제 그들은 암피폴리스와 아폴로니아를 통과하여 데살로니가에 도착하였는데 그곳에 유대인 회당이 있었다. 그래서 바울은 평소 습관대로 회당에 들어갔고 그곳에서 세 번의 안식일 동안 성경 기록을 인용하면서 그들과 토론을 하였다. 바울은 그리스도께서는 반드시 고난을 겪으시고 그 후 죽음에서 다시 일어나실 것이라고 설명하고 입증하며 말하였다.
내가 여러분들에게 선포한 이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들 중 일부가 믿게 되었고 매우 많은 수의 독실한 그리스인들과 적지 않은 수의 지도층 여인들이 바울과 실라에게 동조하였다. 그러나 믿지 않는 유대인들은 시기심이 발동하여 시장에 있는 사악한 자들을 데리고 와서 폭도를 결집한 후 온 도시를 혼란에 빠뜨리고 야손의 집을 습격하여 바울 일행을 사람들 앞에 끌고 나오려고 하였다. 그러나 그들이 바울 일행을 발견하지 못하자 야손과 일부 형제들을 그 도시의 지도자들에게로 끌고 가 소리쳤다.
세상을 완전히 뒤집어 놓은 자들이 여기에 왔습니다. 야손 이자는 그 일행들을 숨겨주었고 예수라는 다른 왕이 있다고 말하는 등 이 모든 것들이 로마 황제의 칙령을 위배한 행위들입니다.
그러면서 폭도들은 이 말을 듣고 있는 그 도시의 사람들과 지도자들에게 소란을 부렸다. 그러자 그들은 야손과 그 일행에게서 보석금을 받고 그들을 석방시켰다. 석방된 후 형제들은 즉시 바울과 실라를 야밤에 베레아로 피신시켰다. 바울과 실라는 그곳에 도착하자 유대 회당으로 들어갔다. 데살로니가의 유대인들에 비해 이곳의 유대인들은 좀 더 공정한 마음을 가지고 있어 말씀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었고 매일 성경 기록을 찾아가면서 그의 이치를 알고자 하였다. 따라서 그들 중 많은 사람이 믿게 되었고 또한 이름이 알려져 있는 그리스인 남성 및 여성들 중 적지 않은 수가 믿게 되었다. 그러나 데살로니가 출신의 유대인들이 바울이 베레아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였다는 것을 알게 되자 그들이 그곳에 와서 군중을 선동하였다. 그러자 형제들이 즉시 바울을 바다 쪽으로 피신시켰으나 실라와 디모데는 그곳에 남아 있었다. 그래서 바울의 피신을 안내한 사람들이 그를 아테네로 이동시켰으며 그들은 실라와 디모데를 최대한 신속하게 아테네로 데리고 오라는 바울의 말을 듣고 그곳을 떠났다. 바울이 아테네에서 실라와 디모데를 기다리는 동안 그 도시 사람들이 우상들을 숭배하는 것을 보자 성령님께서 그의 마음에 충동질을 하였다. 그래서 바울은 회당에서 유대인들 그리고 독실한 이방인들과 토론을 하였고 매일 장터에 있는 사람들과 토론을 하였다. 그때 바울은 일부 에피쿠루스 학파와 스토아 학파 학자들을 만나게 되었다. 그 학자들 중 누군가가 말하였다.
이 수다스러운 사람이 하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다른 사람이 말하였다.
저 사람이 이상한 신을 선포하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바울이 그들에게 예수님과 부활을 선포하였기 때문이다. 그러자 그들이 바울을 아레오바고, 즉 최고재판소로 데리고 가며 말하였다.
당신이 지금 말하는 그 새로운 교리가 무엇인지 우리에게 알려주시겠습니까? 지금 당신이 말하는 것이 우리에게는 생소하게 들립니다. 당신의 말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아테네 사람들과 이곳에 있는 외국인들 대부분은 시간을 허비하는 것을 싫어하며 무언가 새로운 것을 말하고 듣는 것을 좋아하였다. 그러자 바울이 아레오바고 한 가운데 서서 말하였다.
아테네 사람들이여, 여러분들이 모든 면에서 종교적으로 아주 신실하다는 것을 내가 알고 있습니다. 제가 지나다니면서 여러분들이 숭배하는 대상들을 유심히 보면 그렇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심지어 제단에서 알지 못하는 하나님에게라고 적힌 글도 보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알지 못한 채 경배드리는 그 하나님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선포하고자 합니다. 이 세상과 그 안에 있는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은 하늘과 이 땅의 주인이시기 때문에 사람들이 만든 성전에 거하시지 않습니다. 그분은 모든 생명에게 호흡은 물론 나머지 모든 것들도 주신 분이십니다. 사람들의 손을 통해 경배와 예물을 받아야 하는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그분은 또한 한 혈통으로 이 땅에 세워져 있는 모든 민족을 만드셨고 이 민족들의 영역과 존립 시기는 그분이 이미 예정해 놓으셨습니다. 따라서 사람들은 주님을 더듬어 찾을 수 있기를 기대하고 간구해야 합니다. 그분은 우리 각자에게서 멀리 떨어져 계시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분 안에서 살고 행동하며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는 당신네 시인들이 왜냐하면 우리 또한 그분의 후손이다 라고 말한 것과 같은 맥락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후손들이기 때문에 금이나 은이나 돌 혹은 인간의 생각이나 예술적 감각으로 만들어진 물건을 신격화하는 생각은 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동안 이 무지의 시대들을 못 본 채 하셨으나 이제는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이 회개하기를 명령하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예정해 놓으셨던 하나님의 아들을 통해 세상을 공의로 심판하실 날을 정해 놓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모두에게 증명하시기 위해 하나님의 아들을 죽음에서 일으켜 세우셨습니다.
사람들이 죽음에서 부활하였다는 말을 듣자 어떤 사람들은 조롱을 하고 다른 일부는 말하기를
이 문제에 대해 나중에 다시 듣겠습니다.
하였다. 그래서 바울은 그들과 헤어졌다. 그러나 일부 사람들은 바울을 따르고 믿었으며 그들 중에는 아레오파고스 재판관 디오니시우스와 다마리스라는 이름을 가진 여인, 그리고 다른 사람들도 있었다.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성경을 처음 접하는 분들에게 기존의 한글 성경은 항상 이해하기 어려운 책입니다. 그래서 영어판 NKJV 성경과 여러 주석과 참조문헌을 활용하여 내용을 전달하기 위해 쉽게 풀어 표기하였습니다. 성경을 듣고 읽을 때 주님의 영이 임재하기 원합니다. 택함을 받았으나 그 사실을 모른 채 아직 어둠에서 방황하고 있는 어린 양들이 이 동영상을 보고 들어 주님의 새 언약을 확신하고 소망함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어 주님의 나라에서 영원무궁토록 권세를 누리며 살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